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금 구리 아이씨예요. 어제 여기서 자고 이제 작업장 근처에 있어요. 한 여기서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해서 이쪽 톨게이트 지나자마자 뒤에 차들도 있고 앞에도 이렇게 차들이 있죠. 여기서 대고 조금 잔 다음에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가보시죠. 카메라 설치하고. 자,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through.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caught in what's before our eyes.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 Whoa, that's yours, but I'll keep doing mine. You be living your good life.
들이 이렇게 여기 가는 데는 바로 이 이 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가지고 제가 지도를 살펴봤을 때 일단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laughs> 이런 도로가 아니고 그 농로나 아니면은 이면도로, 굉장히 좁은 곳, 그런 도로를 들어가는 작업지면 일단 긴장이 돼요. 근데 그나마 이런 이 차선 도로는 내가 잘못해서 빠질 위험은 없으니까. 여기인가? 여기 아니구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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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아, 여기다. 지금 이쪽이네. 와, 여기 좁은데? 아, 되게 넓게 돌아. 아, 오토바이에서 깜빡이 안 보이냐 이 새끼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고 날라고 아주 그냥. 안녕하세요. 아, 이따가 나갈 때가 무섭습니다. 나가는 게 무서워요, 나가는 게. 문 좀 열고 올게요. 아니, 뭐 뒤로 더 오라네요.
아, 뭘 붙이래 자꾸 또. 아이, 뭐 공간이 뭐 많지도 않구만 뭐. 천장도 다 오니까 조심해야 되고. 뭐 이 정도 붙이면 되겠죠? 자, 오늘 실은 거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하나 실었어요. 흠, 두 개 실으면 더 좋았는데 뭐 짐이 요즘에 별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이따가 나가는 길, 나가는 길이 사실 조금 차들도 다니고 해가지고 좀 잡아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들어온, 아까 이쪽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저 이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후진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조수대 후진으로 쫙 이쪽으로 넣었다가, 근데 여기 통행량이 보니까 타이밍만 잘 맞추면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도로인 것 같아서 지금은 차가 오는데 잘 맞춰서 후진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팔레트 두 개밖에 안 실려 있어요. 어, 위에 단다. 어, 위에 다, 아예 닫다. 아, 빠졌다. 그냥 떨어져 버렸네요, 컨테이너 안에. 약간 라꾸라꾸 침대 같은 느낌? 요거 하나만 더 빼면 돼가지고 작업은 진짜 금방 끝나겠네요. 아직 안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와, 진짜 작업이 진짜 <laughs> 엄청 빨리 끝났어요. 거짓말 약간 못해서 삼십 초? 오바였죠? 물인데, 어, 한 시, 걸린 시간 진짜 한 이 분 정도? 이 분 만에 바로 하차가 끝나고, 지금 이제 나갑니다. 아, 좀 더 꺾어야 되는데 여기 뒤에가 이게 다 할 것 같아서 조심조심. 아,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야겠네. 승용차 운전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후진하면 멋있죠? 멋있고 한 번에 주차가 딱 되거나 어려운 곳을 통과하게 되면은 어 약간의 희열 이런 것도 있는데, 이 추레라 제가 이 화물차 운전할 때는 약간 마음가짐이 좀 달라요. 어떤 게 다르냐면 한 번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여러 번 하더라도 안전하게. 어, 뒤에서 신호를 해주셔가지고 조금 더 나가서 나오라고. 아, 네. 여기서 확 꺾어서, 네, 여기 지금 왼쪽에 거울로 보일까 모르겠는데 지금 낭떠러지예요. 그래서 더 확 못 틀어요. 와, 야, 이게, 와, 다리인데, 아, 저 뒤에는 좀 더, 더 당겨야 되네. 아, 야, 이거 한 번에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 아, 차들 좀 지나가고. 차들이 계속 오네. 아, 타이밍이 안 맞는다 지금. 일단 내비를 한번 찍어볼까? 아까 한 번에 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어, 오래요 이제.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기를. 야, 씨. 완전 지금 완전 틀렸어요. 야, 뭐냐 이거 밑에 있는 거 이거. 씨.
아, 안돼. 이걸 여기를 가도 되나? 어우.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야, 그래도 두 번만에 했다. 더 많이 안 걸린 게 다행이다. <laughs> 조금, 조금 불안불안했는데 두 번째도 솔직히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와, 생각보다 빡셌다. 와.